그래서 오늘은 제가 미리 경험한 선배로서 사십 대 중후반이라면 지금 당장 해야만 하는 퇴사 준비 삼 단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차분히 준비해보세요. 회사를 언제 그만둘지는 아무도 모르잖아요. 사십 대 중후반 직장인의 퇴사 준비 첫 번째 단계는 자기객관화입니다. 쉽게 말하면 아주 냉정하게 자기 자신을 평가해야 하는 거죠. 그래야 퇴사 준비를 시작할 수 있으니까요. 우선 자신의 능력과 회사의 능력을 구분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동안 성과나 역량이 회사 때문인지 아니면 나의 실력인지 냉정하게 확인해야 하죠. 대기업에 근무한다면 회사의 역량이 대부분이고요. 그리고 현재의 재산 상태를 냉정하게 평가하세요. 회사를 그만두면 현금 흐름은 어떻게 될지도 확인하시고요. 자신의 커리어나 성과를 정리하고 이직의 기회도 찾아보세요. 나이 때문에 재취업이나 이직이 어렵다고 판단되면 현 상황을 무조건 인정하시고요. 이런 식으로 가족이나 건강상태, 자격증이나 인간관계 등 자신의 모든 것에 대해서 냉정하게 평가하고 인정하세요. 그래야 진짜 변화가 시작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자기 객관화를 확실히 했다면 퇴직 이후에 자신의 모습을 그려보세요. 나는 재취업이 가능할까? 개인 사업을 한다면 무엇을 하고 있을까? 가지고 있는 돈은 충분한가? 등 자기에게 질문을 계속하세요. 답이 없더라도 그게 정상입니다. 일단 용기 있게 전부 펼쳐놓고 생각해야 하죠. 자신을 속일 필요도 없고요. 지금은 정신 승리가 필요한 게 아니고 자기 객관화가 훨씬 중요하니까요. 만약 여러분들이 삼십 대라면 이런 고민을 통해 미래를 충분히 준비할 수 있지만 이미 사십 대 중후반이기 때문에 시간이 상대적으로 부족하죠. 마음도 너무 조급하고요. 이럴 때일수록 진짜 나에 대한 이해와 고민이 필요합니다. 이제는 진짜 행동을 해야 하거든요. 돈이 없거나 용기나 경험이 부족하고 미래를 두려워하는 건 그 다음입니다. 사십 대 중후반 직장인 퇴사 준비 두 번째 단계는 지금 할 수 있는 것에만 무조건 집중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고민하지 말고 무조건 해보는 거죠. 관심 있는 자격증이 있으면 학원으로 가시고 건강이 나쁘면 병원이나 헬스장에 가세요. 인간관계를 정리하고 싶다면 진짜 내 사람이 누구인지 확인하시고 투자를 하고 싶다면 당장 적금을 깨시고요. 경제적 자유나 커리어를 관리해야 한다는 막연한 생각들은 이십 대나 삼십 대에 하는 겁니다. 지금은 이런 생각들은 아예 하지도 말고 할 수 있는 것에만 무조건 집중하고 실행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주어진 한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다 해보세요. 지금은 고민이 아니라 시행착오와 경험만 남겨야 하거든요. 그래야 퇴직 이후에 실패나 후회를 최소화할 수가 있고요.
사십 대 중후반 직장인의 퇴사 준비 마지막 세 번째 단계는 이기적이고 용기 있는 선택을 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쉽게 말하면 내가 가장 행복해야 하고 원하는 일을 선택할 수 있어야만 하는 거죠. 그러려면 이기적인 용기가 필요하고요. 물론 사람마다 환경이나 상황이 다 다르죠. 대기업을 다녔을 수도 있고 중소기업을 다녔을 수도 있고요. 재산이 백억이 넘을 수도 있고 일억이 안 될 수도 있죠. 가족이 있을 수도 있고 솔로일 수도 있고요. 하지만 이 모든 건 이미 주어진 거잖아요. 바꿀 수도 없는 거고요. 지금까지 이십 년 넘게 직장 생활을 끌려다니면서 했는데 앞으로 이십 년도 정말 끌려다니면서 살고 싶으세요? 지금 오십 살이라면 인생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직장 생활에 올인했으니까 이제는 나를 위해 살아도 좀 되잖아요. 그리고 행복이란 즐거움과 의미가 있고 나 자신의 장점이 합쳐진 일을 해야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즐거움은 현재고 의미는 미래고 장점은 나를 위한 거고요. 그러니 지금 사십 대 중후반의 직장인이라면 앞으로 이십 년 동안 정말 하고 싶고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을 찾으세요. 만약 못 찾았다면 찾을 때까지 계속 쉬시고요. 퇴직금이나 위로금이 있으니까 그거라도 다 쓸 때까지 편하게 쉬세요. 당장 돈을 벌어야 한다거나 무엇을 해야 한다는 강박에서도 벗어나시고요. 솔직히 평생 희생만 할 수는 없잖아요. 혹시라도 나를 위한 선택이 대박이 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러니 여러분 자신을 믿고 이기적이고 용기 있는 선택을 해보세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은 나 자신이라는 생각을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